안녕하세요. 지혜살롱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점점 다리에 힘이 빠진다는 말을 자주 듣게 됩니다. 요즘은 오래 걷기 힘들어요. 계단만 보면 겁부터 나요. 앉았다 일어날 때 무릎이 후들거려요라는 이야기는 육십 대, 칠십 대 어르신들 사이에서 흔한 고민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단순히 나이 탓으로만 돌려서는 안 됩니다. 다리에 힘이 빠지는 건 노화의 자연스러운 현상일 수 있지만 그 속도와 정도는 우리가 어떤 생활을 하느냐에 따라 완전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 다리가 약해지면 어떻게 될까요? 넘어질 위험이 커지고 넘어지면 골절로 이어지기 쉽습니다. 골절은 단순한 뼈 문제로 끝나지 않습니다. 병원 입원, 운동 부족, 우울감, 식욕 저하 등으로 이어져 건강 전반이 무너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칠십 대 이후 반드시 실천해야 할 다리 건강 습관 다섯 가지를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하루 십 분, 짧은 시간이라도 꾸준히 실천한다면 다리의 힘을 되찾고 건강하게 걸어 다닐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시작해볼까요? 첫 번째 습관은 아침에 일어나면 스트레칭으로 다리 깨우기. 아침에 눈을 뜨면 가장 먼저 해야 할 것은 다리 스트레칭입니다. 잠든 동안 우리 몸의 혈액순환은 느려지고 근육도 굳어있기 때문에 갑자기 일어나 걸으면 무릎이나 발목에 무리가 갈 수 있습니다. 따라서 침대나 이불 위에서 무릎을 천천히 접었다 펴거나 발목을 크게 돌리는 간단한 동작부터 시작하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발끝을 몸쪽으로 당기고 다시 펴는 동작은 종아리 근육을 자극해 혈액순환을 도와주고 다리에 활력을 줍니다. 이 간단한 동작 하나만으로도 하루의 시작이 훨씬 가볍고 안정감 있게 바뀔 수 있습니다. 아침 스트레칭은 다리 건강뿐 아니라 낙상 예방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 습관으로 만든다면 하루 오 분 투자로 넘어짐 없는 건강한 하루를 시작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습관은 하루 이십 분 걷기를 반드시 실천하기. 다리에 힘이 빠지는 가장 큰 이유 중 하나는 근육 사용 부족입니다. 걷는 시간은 줄고 앉아있는 시간은 늘어나면서 우리 몸은 점점 무게를 버티는 힘을 잃어갑니다. 걷기는 가장 자연스럽고 효과적인 하체 운동입니다. 하루에 이십 분, 빠르게 걸을 필요도 없습니다. 자신의 속도에 맞춰 규칙적으로 걷는 것이 중요합니다.
공원이나 아파트 단지를 가볍게 도는 것도 좋고 비 오는 날엔 실내에서 제자리 걸음을 해도 충분합니다. 중요한 것은 지속입니다. 하루 이틀 걷고 그만두면 아무 효과도 없습니다. 꾸준히 매일 정해진 시간에 걷는 습관을 들이세요. 특히 식사 후 가벼운 산책은 혈당 조절에도 좋고 다리 부종을 줄이는 데에도 효과가 있습니다. 걷는 것은 단순한 운동이 아니라 나를 스스로 돌보는 중요한 생활 습관입니다. 다리 힘은 곧 삶의 힘이다라는 말, 결코 과장이 아닙니다. 세 번째 습관은 계단보다 평지를 선택하세요. 나이가 들수록 계단 오르내리기는 무릎 관절에 큰 부담을 줍니다. 특히 무릎 연골이 약해진 칠십 대 이후에는 계단을 자주 이용하면 관절염이 악화될 수 있고 무릎 통증으로 인해 걷는 것 자체가 두려워질 수 있습니다. 가능하다면 엘리베이터나 경사로를 이용해 평지 걷기를 우선하세요. 물론 계단 운동이 좋다는 이야기도 있지만 이는 관절 건강이 충분히 유지된 상태에서의 이야기입니다. 이미 무릎이 불편하거나 관절 통증이 있다면 계단보다는 안전하고 무리가 적은 평지 걷기가 훨씬 효과적입니다. 또한 외출 시에는 미끄러운 신발을 피하고 지팡이나 보행 보조기구를 적절히 사용하는 것도 중요한 예방 습관입니다. 걷는 장소 역시 중요합니다. 요철이 많은 인도보다는 평탄한 공원길이나 실내 복도를 걷는 것이 낙상 위험을 줄여줍니다. 작은 환경의 선택이 건강을 좌우합니다. 무리한 도전보다 안전한 습관을 선택하세요. 네 번째 습관은 단백질 섭취를 꼭 챙기세요. 근육은 운동만으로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몸 안에 근육을 만드는 재료가 있어야 근육이 유지되고 다리에 힘이 생깁니다. 그 재료가 바로 단백질입니다. 칠십 대가 되면 자연스럽게 식욕이 줄고 육류나 생선 같은 고단백 음식을 멀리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그럴수록 오히려 더 의식적으로 단백질 섭취를 챙겨야 합니다. 하루에 체중 일 킬로그램당 일 지 정도의 단백질 섭취가 권장되며 예를 들어 육십 킬로그램인 분이라면 하루 육십 지 정도의 단백질이 필요합니다. 닭가슴살, 계란, 두부, 생선, 콩류, 저지방 우유 등은 소화도 잘 되고 근육 생성에 좋은 단백질 식품입니다. 한 번에 많이 먹기보다는 아침, 점심, 저녁 세 끼에 나누어 조금씩 꾸준히 먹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칠십 대 이후에는 단백질 흡수가 떨어질 수 있으므로 필요시에는 의사 상담 후 단백질 보충제를 활용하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근육을 만들지 않으면 다리는 점점 약해지고 결국 걷는 것조차 어려워질 수 있습니다. 먹는 것이 곧 걷는 힘이라는 사실 잊지 마세요. 다섯 번째 습관은 앉아있는 시간 줄이기. 우리의 일상은 생각보다 앉아있는 시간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티비를 볼 때, 식사 후 쉴 때, 책을 읽을 때 등 하루 대부분의 시간을 의자나 소파에 앉아서 보내는 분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오랫동안 앉아있으면 다리 근육은 점점 퇴화하고 혈액순환도 나빠져 부종과 무릎 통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특히 한 자세로 삼십 분 이상 계속 앉아있으면 엉덩이와 허벅지 근육이 긴장을 잃고 다리에 힘이 빠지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중요한 습관은 바로 삼십 분에 한 번씩 일어나기입니다. 가볍게 일어나서 두세 걸음 걷거나 제자리에서 무릎을 들어올리는 동작만 해도 충분합니다. 의식적으로 자주 몸을 움직이는 것만으로도 다리 건강을 지키는데 큰 효과가 있습니다. 앉아있을 때도 등을 곧게 펴고 발을 바닥에 딱 붙이는 바른 자세를 유지하면 다리 피로를 줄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앉는 습관을 바꾸는 것만으로도 건강한 다리를 오래 유지할 수 있습니다. 다리 건강 습관, 일상에서 이렇게 실천해 보세요. 건강 습관은 실천이 어렵다고 느껴질 때 오래가지 못합니다. 그래서 지금부터는 앞서 소개한 다리 건강 습관들을 일상 속에서 자연스럽게 실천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아침 스트레칭은 이불 위에서 삼 분이면 충분합니다. 잠자리에서 일어나기 전에 무릎을 가볍게 접었다 펴고 발목을 시계 방향으로 돌려보세요. 발끝을 몸쪽으로 당겼다 펴는 동작은 종아리 혈액순환에 아주 좋습니다. 스마트폰 알람 대신 스트레칭 알람을 맞춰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걷기 습관은 티비 시간과 연결하세요. 뉴스나 드라마를 볼 때 광고 시간에 일어나서 제자리 걸음을 하세요. 혹은 티비를 보기 전이나 후에 십 분 산책을 정해두면 규칙이 생기고 습관이 됩니다. 운동화는 현관문 옆 눈에 띄는 곳에 두어 쉽게 나갈 수 있도록 하세요. 평지 걷기를 위한 장소를 정해두세요. 집 근처에 평탄한 산책로, 공원, 대형마트 통로 등 나만의 걷기 코스를 정해두면 실천이 쉬워집니다. 날씨가 안 좋을 땐 실내 복도나 복지관, 지하상가를 활용해보세요. 매일 같은 시간대에 걷는 루틴을 만들면 습관이 정착됩니다. 단백질은 매 끼니 한 가지씩 챙기기. 아침엔 삶은 달걀, 점심엔 생선이나 두부 반찬, 저녁엔 콩나물국같이 한 끼에 하나의 단백질 식품을 꼭 넣는 식사 계획을 세워보세요.
잘 챙기기 어렵다면 냉장고에 두부, 우유, 삶은 계란을 늘 준비해두면 편리합니다. 앉은 자세 체크는 타이머로 실천하기. 휴대폰이나 주방 타이머로 삼십 분마다 알람을 맞추고 알람이 울릴 때마다 일어나서 가볍게 다리 움직이기를 해보세요. 앉을 때는 무릎이 엉덩이보다 살짝 아래로 위치하도록 앉는 것도 중요합니다. 이 자세는 혈액순환을 도와줍니다. 작은 행동이 큰 건강을 만듭니다. 오늘부터 한 가지씩 실천해보세요. 앞서 알려드린 다섯 가지 건강 습관 외에도 일상 속에서 실천할 수 있는 작은 행동들이 다리 건강을 지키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지금부터는 시니어분들이 쉽게 따라할 수 있는 보너스 팁을 소개해드릴게요. 식사 후 십 분 걷기. 밥을 먹고 나면 소파에 눕거나 앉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그 시간을 짧은 걷기 시간으로 바꾸면 혈당 조절에도 좋고 다리 부종을 줄이는 데도 효과적입니다. 정해진 경로가 없다면 집안을 천천히 돌거나 복도를 왕복하는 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티비 볼 때 발끝 들기 운동 병행하기. 앉아있을 때 무릎을 펴고 발끝을 천천히 들어 올렸다가 내리는 동작을 반복해보세요. 이 단순한 운동만으로도 종아리 근육을 자극할 수 있습니다. 드라마 한 편 보면서 천이십 회 반복하면 티비 보는 시간이 곧 운동 시간이 됩니다. 수분 섭취 늘리기. 나이가 들수록 갈증을 잘 느끼지 못해 물을 적게 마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수분 부족은 혈액을 끈적하게 만들고 다리 부종이나 혈전 위험을 높입니다. 하루 일 점 오 리터의 물을 조금씩 자주 마시는 습관을 들여보세요. 차 대신 생수병을 가까이 두고 자주 마시는 것만으로도 도움이 됩니다. 다리를 꼬는 습관은 피하기. 의자에 앉을 때 다리를 꼬는 자세는 혈액순환을 방해하고 골반 불균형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양발을 바닥에 나란히 두고 등을 곧게 펴는 바른 자세가 다리 건강에도 훨씬 좋습니다. 처음엔 불편하게 느껴지더라도 익숙해지면 오히려 몸이 더 편안해집니다. 작은 습관 하나가 다리 건강에 큰 차이를 만들어냅니다. 하루하루 쌓이는 노력, 절대 헛되지 않습니다. 다리 건강을 지키기 위한 습관들이 왜 중요한지 이제 좀 더 깊이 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단순히 걷기 불편함 그 이상으로 다리 근육 감소는 우리 건강 전체에 큰 위협이 됩니다. 첫째, 낙상 위험 증가. 나이가 들수록 균형 감각이 떨어지는데 여기에 다리 근육까지 약해지면 작은 턱에도 쉽게 넘어지게 됩니다.
특히 고관절 골절은 시니어들에게 치명적일 수 있습니다. 한 번의 낙상이 평생의 독립적인 삶을 무너뜨릴 수 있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둘째, 활동량 감소로 인한 전신 건강 악화. 다리에 힘이 없으면 자연스럽게 움직임이 줄고 활동량이 감소합니다. 그 결과 심장 기능은 떨어지고 폐활량도 줄어들며 면역력까지 낮아지게 됩니다. 이런 상태가 지속되면 당뇨, 고혈압, 심혈관 질환의 위험도 커집니다. 셋째, 심리적 위축과 우울감. 움직임이 줄어들면 외출을 꺼리게 되고 사람들과의 관계도 소홀해지기 쉽습니다. 이로 인해 외로움과 무기력감, 우울감이 심해질 수 있습니다. 특히 혼자 사시는 분들은 더욱 조심해야 할 부분입니다. 결국 다리 건강은 신체 건강뿐 아니라 정신 건강까지 좌우하는 중요한 열쇠입니다. 걷지 못하면 살아가는 힘도 잃게 된다는 사실 꼭 기억해 주세요. 다리 근육이 살아야 삶의 질이 살아납니다. 칠십 대 이후의 삶에서 다리 건강은 선택이 아니라 필수입니다. 우리는 종종 나이 들면 어쩔 수 없지라는 말을 쉽게 합니다. 하지만 그것은 단지 나이 때문이 아니라 관리하지 않아서 생기는 변화인 경우가 더 많습니다. 다리 힘이 유지되면 어떤 변화가 생길까요? 걷기가 편해지면 외출이 쉬워집니다. 외출이 늘어나면 햇볕을 쬐고 사람들과 이야기하게 됩니다. 그로 인해 우울감이 줄고 면역력도 높아집니다. 음식을 더 맛있게 먹고 밤잠도 더 잘 자게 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자신감이 생깁니다. 나는 아직도 내 발로 어디든 갈 수 있다는 그 자존감은 나이와 상관없이 삶을 긍정적으로 바꾸는 큰 힘이 됩니다. 또한 다리 힘이 있으면 낙상을 예방할 수 있고 독립적인 생활을 더 오래 유지할 수 있습니다. 누군가의 도움 없이 스스로 씻고 걸어나가고 식사하고 취미 생활을 즐기는 삶. 그것이 바로 건강한 노후의 핵심입니다. 지금부터라도 늦지 않았습니다. 하루 십 분, 작고 단순한 실천이 앞으로의 십 년을 바꿉니다. 다리 건강은 지금 이 순간부터 다시 만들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는 실제 생활 속에서 쉽게 실천할 수 있는 하루 루틴 예시를 소개해 드릴게요. 복잡하지 않습니다. 누구나 따라할 수 있도록 구성해 보았습니다. 아침 칠 시. 잠자리에서 일어나기 전 삼 분간 다리 스트레칭. 발끝 당기기, 발목 돌리기, 무릎 접었다 펴기. 일어난 후 따뜻한 물 한 잔 마시기. 오전 구 시. 가벼운 산책 또는 실내 제자리 걷기 십 분. 집 근처 공원, 복도, 아파트 단지 활용.
운동화 착용하고 천천히 걷기. 정오 식사 후. 식사 후 바로 눕지 않고 집안에서 오백십 분 가볍게 걷기. 계단 대신 엘리베이터 이용하기. 점심 식사에 단백질 반찬 두부, 생선, 계란 포함시키기. 오후 삼 시. 티비 보거나 책 읽을 때 타이머 맞춰 삼십 분마다 자세 바꾸기. 자리에서 일어나 발끝 들기 운동 또는 무릎 들기 운동 십 회. 저녁 육 시. 저녁 식사에 단백질 일 종 추가 콩국, 닭가슴살 등. 식후 가벼운 걷기 또는 다리 근력 운동 오 분. 취침 전. 침대 위에서 다리 뻗기 스트레칭 삼 분. 오늘 얼마나 움직였는지 체크하고 내일 계획 세우기. 이렇게 루틴을 만들면 따로 시간을 내지 않아도 일상이 곧 건강관리가 됩니다. 억지로 운동하겠다는 생각보다 하루 안에 자연스럽게 움직이는 계획을 세우는 것이 훨씬 오래갑니다. 걷기 외에도 아주 간단한 근력 운동을 일상에 추가하면 다리 건강에 큰 도움이 됩니다. 집에서도 쉽게 따라 할 수 있는 세 가지 운동을 소개해 드릴게요. 의자에 앉아서 무릎 들기 운동, 벽 짚고 까치발 들기, 의자 뒤에 서서 무릎 굽히기. 이 운동들은 하루 십 분이면 충분합니다. 뉴스를 보거나 기다리는 시간, 티비 광고 시간에 하면 습관으로 만들기 쉽습니다. 반드시 무리하지 않고 천천히 호흡을 고르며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런 작은 실천이 다리 근육을 지켜주고 여러분의 하루하루를 더 안정감 있게 만들어줍니다. 운동보다 중요한 건 꾸준함입니다. 앞서 다양한 다리 근육 운동을 소개해드렸지만 가장 중요한 건 운동의 종류보다도 얼마나 꾸준히 하느냐입니다. 운동을 하루 하고 삼 일 쉬면 효과가 거의 없습니다. 반대로 아주 가벼운 운동이라도 매일 십 분씩만 꾸준히 한다면 그 힘은 눈에 띄게 쌓입니다. 운동이 어렵게 느껴지시는 분들은 다음 방법들을 활용해 보세요. 집안 청소를 할 때 천천히 앉았다 일어서기. 설거지나 세탁기 돌리는 동안 발끝 들기 반복. 전화 통화하면서 제자리 걷기. 이런 활동도 모두 다리 운동입니다. 시간을 정해두고 습관화하기. 매일 아침 뉴스 보기 전에 스트레칭. 점심 후 티비 보기 전 오 분 산책. 저녁 먹고 나서 발끝 들기 십 회. 하루 일정에 넣으면 자동으로 하게 됩니다. 너무 힘들면 하루에 한 동작만 정해서 실천하기. 오늘은 힙 브릿지만 내일은 무릎 들기만. 하루에 한 가지씩만 꾸준히 해도 충분합니다. 꾸준함은 건강의 가장 강력한 무기입니다. 우리 몸은 정직해서 우리가 정성을 들인 만큼 반드시 변화로 보답합니다. 지금은 작고 느리더라도 내일의 건강한 다리를 위해 한 걸음씩 나아가 보세요.
건강한 다리를 위한 올바른 생활 습관, 이것만은 꼭 기억하세요. 지금까지 다리 건강을 지키기 위한 습관과 운동들을 다양하게 살펴봤습니다. 이제는 정리하는 마음으로 일상에서 반드시 지켜야 할 핵심 생활 습관 다섯 가지를 다시 강조해 드릴게요. 이 다섯 가지만 기억하셔도 다리 건강은 확실히 달라집니다. 삼십 분마다 일어나 움직이기. 오랜 시간 앉아있는 습관은 다리 근육과 혈액순환에 가장 나쁜 영향을 줍니다. 타이머를 맞춰두고 삼십 분마다 자리에서 일어나 다리를 흔들거나 열 걸음 걷는 습관을 들이세요. 하루 한 번은 반드시 걷기. 짧게라도 괜찮습니다. 아파트 복도, 동네 골목, 공원 산책로 등 편한 길을 정해놓고 매일 일정한 시간에 걷는 습관이 필요합니다. 규칙적인 걷기는 최고의 다리 운동입니다. 매 끼니마다 단백질 챙기기. 근육은 단백질 없이는 유지되지 않습니다. 계란, 두부, 생선, 우유, 콩류 등 쉽게 먹을 수 있는 단백질 식품을 매 끼니 하나씩만이라도 넣어보세요. 무릎에 무리 가지 않게 생활하기. 계단은 가능하면 피하고 무거운 짐을 들거나 쪼그려 앉는 자세는 자제하세요. 편안한 신발 착용도 중요합니다. 충격을 흡수할 수 있는 깔창이 들어간 운동화가 다리 건강에 더 좋습니다. 스트레칭과 근력 운동은 생활처럼 하기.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티비 볼 때, 자기 전 오 분 등 특별히 시간을 내기보다는 일상 틈틈이 스트레칭과 근력 운동을 하세요. 이게 진짜 오래가는 습관입니다. 이 다섯 가지는 복잡하지도 비용이 들지도 않습니다. 하지만 효과는 분명히 나타납니다. 건강한 다리는 노력하는 사람의 것입니다. 다리 건강은 곧 독립적인 삶을 의미합니다. 칠십 대 이후 다리에 힘이 있다는 건 단지 운동을 잘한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그건 곧 누군가의 도움 없이도 내 삶을 내가 책임질 수 있다는 증거입니다. 혼자서도 걷고 일어나고 외출할 수 있다는 것. 이건 단순한 이동이 아니라 삶의 자유입니다. 식사 준비를 하고 화장실을 다녀오고 시장을 다녀올 수 있는 일상적인 행동들이 다리 건강이 뒷받침되지 않으면 결코 가능하지 않습니다. 반대로 다리에 힘이 빠지기 시작하면 외출이 줄고 사람들과의 관계도 멀어지고 마음이 위축되며 병원, 요양병원, 지팡이, 휠체어 등 의존적인 생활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나는 아직 내 두 발로 설 수 있다.
이 말이 갖는 의미는 나이가 들수록 더 커집니다. 그것은 자존감이고 존엄이고 삶에 대한 주도권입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이 오늘부터 작은 실천을 시작한다면 십 년 뒤, 이십 년 뒤에도 당당하게 내 두 발로 서 있는 삶을 살 수 있습니다. 건강한 다리는 그저 운동의 결과가 아니라 내 삶을 지키려는 태도에서 비롯된 결과입니다. 여러분은 지금 그 첫걸음을 걷고 계신 겁니다. 다리 건강을 지키는 것은 나를 돌보는 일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제 나이도 있는데 운동한다고 뭐가 달라지겠어. 하지만 건강은 지금 당장 십 킬로그램을 드는 사람보다 매일 십 분 걷는 사람에게 찾아옵니다. 우리는 젊었을 때 가족을 위해, 일을 위해, 자식들을 위해 살아왔습니다. 이제는 나 자신을 위해 하루에 단 십 분, 다리를 움직이는 시간을 선물해 주세요. 누가 챙겨주겠지가 아니라 내가 챙기겠다는 마음이 건강의 시작입니다. 다리 운동은 의지가 필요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습관만 있으면 됩니다. 아침에 스트레칭을 하고, 식사 후 오 분 걷고, 티비 보면서 까치발 들기를 하고, 자기 전에 다리 들기 동작을 하고, 이렇게만 해도 충분합니다. 그리고 꼭 기억하세요. 지금까지 다리 힘이 약해졌다고 해도 늦지 않았습니다. 근육은 나이가 들어도 얼마든지 다시 만들어질 수 있습니다. 과학적으로 증명된 사실입니다. 오늘의 작은 실천이 내일의 큰 변화를 만듭니다. 그리고 그 변화는 나의 삶을 다시 주도권 있는 모습으로 돌려놓습니다. 다리 건강이 곧 마음의 건강입니다. 많은 연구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다리에 힘이 있는 사람일수록 우울감이 낮고 삶에 대한 만족도가 높다고요. 왜일까요? 이유는 간단합니다. 걷는다는 건 세상과 연결되어 있다는 증거이기 때문입니다. 걷지 못하면 집에만 머무르게 되고 사람들과의 만남도 줄어들고 자연히 외로움과 소외감이 커집니다. 하지만 걷는 힘이 있으면 장을 보러 나갈 수 있고 친구와 차 한잔 할 수 있고 운동도 하고 취미 생활도 할 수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이 다리 건강에서 출발합니다. 몸이 움직이면 마음도 움직입니다. 기분이 우울할 때 산책을 해보세요. 햇빛을 쬐고 바람을 맞으며 걷다 보면 생각이 정리되고 마음이 한결 가벼워집니다. 이건 누구나 겪어본 경험일 거예요. 그러니 오늘부터 다리 운동을 단지 건강의 문제가 아니라 마음의 안정과 행복을 위한 시간이라고 생각해 보세요. 운동은 나를 더 밝고 생기 있게 만들어주는 가장 쉽고 확실한 내 편입니다. 지금이 바로 시작할 때입니다.
혹시 이런 생각 하시진 않으셨나요? 좀 더 젊었을 때부터 운동할걸. 지금 시작해서 무슨 효과가 있겠어. 하지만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시다는 건 변화를 만들 수 있는 마음이 아직 내 안에 있다는 증거입니다. 근육은 나이가 들어도 반응합니다. 심지어 팔십 대, 구십 대 어르신들도 꾸준한 운동으로 걷는 힘을 되찾고 낙상, 삶의 활력을 회복했다는 사례가 수없이 많습니다. 다시 말해, 지금이 가장 빠른 때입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건 작게 시작하는 것입니다. 오늘은 스트레칭 삼 분, 내일은 제자리 걸음 오 분, 모레는 발끝 들기 십 회. 이렇게 하루하루 쌓이다 보면 한 달 후 내 다리는 분명히 달라져 있을 겁니다. 그리고 그 변화는 단지 다리 힘만이 아니라 걷는 자신감, 외출의 즐거움, 내 몸에 대한 믿음, 이 모든 걸 되찾게 해줄 것입니다. 건강한 다리는 인생의 기반입니다. 지금까지 여러분과 함께 다리 건강을 지키는 다섯 가지 습관부터 일상 속에서 실천할 수 있는 운동과 루틴, 그리고 다리 힘이 주는 삶의 변화까지 깊이 나누어 보았습니다. 지금 이 순간 여러분이 어디에 계시든 작게라도 시작한다면 여러분의 다리는 다시 힘을 되찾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다리는 앞으로 더 많은 것들을 누리고 즐기며 살아갈 수 있는 든든한 기둥이 되어줄 것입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신 여러분, 이제는 다리 건강을 지키는 주체가 나라는 사실을 꼭 기억해 주세요. 내 건강은 내가 지키고 내 삶은 내가 움직이는 것입니다. 오늘부터 실천해 보시겠어요? 아침 스트레칭 삼 분, 하루 이십 분 걷기, 단백질 반찬 한 가지 챙기기, 삼십 분마다 자세 바꾸기, 자기 전 간단한 다리 운동. 작은 실천이 큰 변화를 만듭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건강한 삶을 응원하는 마음으로 좋아요와 구독 버튼 꾹 눌러주세요. 앞으로도 여러분께 꼭 필요한 건강과 지혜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혜살롱이었습니다.